저는 충남 아산에 소재하고 있는 FNH의 인사담당자 양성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작년에도 저희가 참여를 했었는데 작년처럼 올해도 저희 충남 지역 학생들에게 저희 회사를 알리기도 하고 이를 통해서 올해도 많은 채용과 현장 실습을 하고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각 학교를 직접 찾아가면서 실질적으로는 홍보를 하기 어려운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여러 학생들에게 저희 회사를 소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서 현장 실습도 많이 이루어지고 채용도 이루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마이크론의 채용 담당자로 있는 박준현이라고 합니다. 이번 기회로 이제 충남 도내에 있는 특성화고 학생들에게 이제 저희 하나마이크론이라는 회사를 좀 알리고 추후 이제 채용이나 이제 혁신지구 사업을 통해 채용하고 실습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저희 회사를 알리고 좀 홍보할 수 있게 하도록 참여했습니다. 우선 이번에 학생들에게 일단 저희 하나마이크론 이름을 알리고 졸업을 앞둔 학생들을 이제 좋은 인재들을 많이 내년도에 채용하기 위해 홍보 효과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저희 충남도 훌륭한 인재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학생들이 이제 이번 설명회 통해서 저희 하나마이크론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갈 수 있는 기회 됐으면 좋겠고, 뭐 저희 하나마이크론이 아니더라도 좋은 기업, 좋은 인재들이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이 됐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FA 반도체 인사기획팀에 재직하고 있는 김무근 과장이라고 합니다. 특성화고 고등학교라든지 아니면 지역 내 우수한 학생을 저희 기업으로 입사를 시켜서 지역에서 정주를 할 수 있고, 기업 입장에서는 우수한 학생을 입사시켜서 지역이라든지 기업 모두 윈윈할 수 있도록 하고자 이렇게 참석을 하였습니다. 기업 차원에서 홍보도 할 수 있고요. 학생들이 아무래도 SFA 반도체라는 회사를 잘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회사의 우수한 복리후생 제도라든지 우리 회사의 근무 형태, 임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어필하고자 이렇게 참석하도록 하였습니다. SFA 반도체는 여러분들 입사를 하시면 여러분들 선배들도 정말 열심히 잘 다니고 계시고요. 우리 같은 좋은 회사에 다니시면서 지역에 정주하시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 병천에 위치한 신화인터텍이라는 곳에서 채용 담당자로 일하고 있는 박정우 대리라고 합니다. 지역 사회에도 저희 회사를 좀 홍보하고 싶었고, 요즘 이제 청년 취업이 좀 많이 안 된다고 이제 사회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 회사에서는 이제 청년들 좀 채용을 좀 더 많이 적극적으로 하고자 이렇게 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생각보다 좀 눈망울이 좀 똘망똘망했고 조금 적극적으로 질문을 해주신 것 같아서 뿌듯했고요. 이번 기회에 좀 최대한 많은 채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회사 내에서 분위기가 좀 많이 좋은 편입니다. 위에서 이제 신입사원 분들이 오면은 좀 최대한 많이 챙겨주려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시설도 생각보다 많이 깨끗하고요. 밥도 좀 맛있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뚜기 라면 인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종찬 인사팀장입니다. 학생들이 진지한 모습으로 이렇게 반짝반짝한 눈으로 저희를 받아봐 주셔서 앞으로 같이 근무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회사를 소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가지고 나중에 현장 실습이나 취업을 통해서 그 학생들을 저희가 모집하거나 회사에서 적응할 때 좀 필요한 부분을 설명할 수 있는 기회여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기 때문에 저희도 회사에 오면 열심히 가르친다는 생각으로 준비를 할 거고요. 오는 학생들도 이제 학생이 아니라 사회인이라는 생각으로 조금 더 성숙한 마음과 체력을 좀 가지고 회사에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안 청년센터 이음 김종현 매니저고요. 직업계고 학생들 취업 지원하는 사업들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취업을 지원하는 데 관련이 있다 보니, 그리고 기업 설명회 기업의 인사 담당자분들과도 많이 소통해 왔고, 저희가 학생들의 입장에서 고려를 하고 체계를 구축해 줘야 학생들도 기업에 대한 인식이 더 좋아지고 메리트를 얻고 취업하는 데 좀 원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고민 끝에 기업 설명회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기업 설명회는 말 그대로 자리에 앉아서 그 기업이 어떤 곳인지를 간접적으로 보는 곳이고, 네, 저희 센터는 현장에 가는 것만큼 소중한 기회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기업 탐방을 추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학부모 간담회라고 학부모님들 인식이 변하는 건 쉽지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학생들 입장에서도 어린 나이에 이제 바로 취업을 하기 때문에 기업에 대해서 조금 확실히 알고 가면 좋지 않을까, 인식이 좀 변화되면서 그러니까 기업에서도 학생들을 위한 많은 복지와 그런 것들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학부모 간담회 또한 마련을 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안여자상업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박신희입니다. 이렇게 여러 기업이 있다고 많이 알게 되었고 어떤 지역에 어떤 기업이 있는지 더 자세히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직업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 설명회를 통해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더 방향성을 다 잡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고등학교 보건간호과 이동훈입니다. 제가 평소에 취업이랑 진학 둘 중에 항상 고르고 있었는데 이번 설명회 듣고 나서 약간 취업 쪽으로 좀 더 집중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고 바뀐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좀 더 취업 쪽으로 발전해가지고 더 나은 성인이나 어른이 되어가지고 더 나은 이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진학이나 취업 쪽에 고민하는 친구들은 이 설명회를 듣고 다들 이제 취업이나 한 번 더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